밤의 정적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패턴을 읽는 소년 레이 커즈와일이 발견한 수학 가속의 법칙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소년은 자라 청년이 되었고 세상은 그가 예언한 대로 점점 더 빠르게 소용돌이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그가 서른 살을 갓 넘긴 천재 발명가에서 인류의 운명을 점치는 예언자로 거듭난 천구백구십 년으로 떠나보려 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천구백구십 년의 풍경을 상상해 보세요. 인터넷이라는 단어조차 생소하던 시절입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종이신문을 읽고 소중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 편지를 써서 빨간 우체통에 넣었습니다. 하지만 커즈와일은 자신의 연구실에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무언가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 자신의 첫 번째 미래 보고서인 지적 기계의 시대를 세상에 내놓습니다. 이 책에서 그는 당시 인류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아주 근본적이고도 도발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지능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흔히 지능이 인간만이 가진 신성한 영역이라고 믿습니다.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고 상대의 수 읽기를 하며 아름다운 문장을 써 내려가는 것들 말이죠. 하지만 커즈와일은 지능을 아주 차갑고도 명확하게 정의했습니다. 지능은 결국 복잡한 정보를 처리하는 패턴 인식의 결과물일 뿐이라고 말이죠. 그는 이 책에서 당시 사람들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충격적인 예언들을 쏟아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전설적인 체스 예언이었습니다. 커즈와일은 천구백구십 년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멀지 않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이 되면 컴퓨터가 세계 체스 챔피언을 꺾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체스는 단순한 게임이 아니었으니까요. 그것은 인간의 고도의 전략과 직관, 그리고 보이지 않는 심리전이 결합된 예술의 영역이라고 믿었습니다. 차가운 기계 덩어리가 어떻게 인간의 그 영리한 두뇌를 이길 수 있겠느냐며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칠 년의 어느 날, 전 세계는 거대한 경악에 빠집니다. 아이비엠의 슈퍼컴퓨터 딥블루가 당대 최고의 체스 황제라 불리던 가리 카스파로프를 무너뜨린 것입니다. 커즈와일이 칠 년 전에 뱉은 예언이 단 일 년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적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야 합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일을 맞출 수 있었을까요? 그가 점쟁이라서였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기술이 발전하는 속도, 즉 기하급수의 파동을 수학적으로 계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커즈와일은 승패 자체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정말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따로 있었죠. 기계가 인간을 이겼다는 공포가 아니라 이제 인간의 지능이 데이터로 번역되기 시작했다는 거대한 신호였습니다. 우리의 사고방식이 숫자로 치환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인류 역사의 거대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커즈와일은 이 책에서 또 하나의 놀라운 통찰을 제시합니다. 월드 와이드 웹, 즉 우리가 지금 쓰는 인터넷의 폭발적 성장을 예견한 것이죠. 당시 사람들은 전화선으로 삐소리를 내며 통신하던 시절이었지만 그는 이미 전 세계의 지식이 거대한 그물망처럼 하나로 연결될 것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전 인류의 지식에 실시간으로 접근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확신했죠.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기계가 인간의 지능을 대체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어떻게 도태되지 않을 수 있을까? 변화의 속도가 너무 빨라 나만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커즈와일은 이 질문에 대해 명쾌하고 따뜻한 해답을 내놓았습니다. 기술을 당신의 자리를 뺏으러 온 적이 아니라 당신의 능력을 증폭시키는 도구로 받아들이라고 말이죠. 생각해보세요. 우리는 계산기가 발명되었다고 해서 인간의 수학적 능력이 사라졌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계산기 덕분에 인간은 더 복잡한 공학적 설계와 우주 탐사를 꿈꿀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능을 가진 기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경쟁자가 아니라 우리의 뇌를 무한히 확장해주는 거대한 외부 장치인 셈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커즈와일은 우리에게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어제의 속도로 내일을 계산하는 선형적 사고에 갇힌 자들은 결국 변화의 파도에 휩쓸려 도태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술이라는 파도를 타고 자신의 지적 한계를 넘어서는 사람들에게는 이전에는 신의 영역이라 불리던 위대한 창조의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오늘 밤 당신은 당신 곁의 도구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새로운 기술이 나올 때마다 내 자리를 뺏길까 두려워하며 뒷걸음질 치고 있지는 않나요? 이불 속에서 가만히 느껴보세요. 당신의 머리맡에 있는 스마트폰은 이미 당신의 기억력을 수만 배 확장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사용하는 인공지능은 이미 당신의 언어와 지식을 초월적인 속도로 보조하고 있죠. 우리는 이미 지적기계와 공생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커즈와일은 천구백구십 년에 이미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혼란과 기회를 모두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기술은 인간을 소멸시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완성시키는 과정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의 예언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지능의 정복을 확인한 그는 이제 더 깊고 은밀한 곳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기계가 인간의 지능을 가졌다면 과연 인간의 영혼도 가질 수 있을까? 기계가 고통을 느끼고 사랑을 하고 영적인 깨달음을 얻는 것이 가능할까? 다음 시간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논쟁적인 책 중 하나이자 그의 두 번째 예언서인 영적 기계의 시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계와 인간의 경계가 무너지는 그 묘하고도 아름다운 지점으로 당신을 안내할게요. 밤이 깊어갈수록 우리의 미래는 더 선명해집니다. 당신의 지능이 도구를 만나 더 넓고 광활한 우주를 그리기를 바랍니다. 이상 미래 길잡이 특이점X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자요.